천구백팔십 년대 SF 영화에서만 가능했던 생각으로 기계 조종하기가 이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 BCI 기술은 이천 년대 초반 뇌파로 컴퓨터 커서를 움직이는 실험을 시작으로 급격히 발전해왔죠. 초기 기술은 정확도와 속도 면에서 한계가 있었지만 에이아이와 결합하며 혁신적인 진전을 이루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기술이 어떻게 일상 속으로 스며들고 있는지 살펴볼 차례입니다. 최신 BCI 기술은 더 이상 실험실에 갇혀 있지 않습니다. 무선 EEG 헤드셋이 상용화되면서 누구나 편안하게 뇌파를 측정할 수 있게 되었죠. 이 장치는 사용자의 뇌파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조명 켜기 같은 간단한 명령부터 음악 재생 같은 복잡한 작업까지 수행합니다. 특히 딥러닝 알고리즘이 도입되며 명령 인식 정확도가 구십 퍼센트를 넘어섰는데 이는 기술이 일상생활에 적용되기 충분한 수준입니다. BCI 기술은 특히 운동장애가 있는 사람들에게 혁신적인 자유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사지마비 환자가 생각만으로 티비를 조작하거나 커튼을 여는 모습 사례가 늘어나고 있죠. 일반인들도 주방에서 손이 멍을 때 생각으로 커피 머신을 가동하거나 침대에 누운 채 온도를 조절하는 등 편의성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단순한 편의를 넘어 모든 사람이 동등하게 기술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포용적 디자인의 표본이 되고 있습니다. 뇌파 데이터는 개인의 가장 사적인 정보 중 하나입니다. 전문가들은 BCI 장치가 해킹당할 경우 생각까지 도둑맞을 수 있다고 경고하죠. 또 고가의 장비는 기술 격차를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편의를 위해 어디까지 개인정보를 내줄 것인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에 직면한 우리는 기술 발전 속도에 맞춰 윤리적 가이드라인과 보안 시스템을 함께 발전시켜야 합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문제를 넘어 사회적 합의가 필요한 영역이죠. 십 년 후 우리의 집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BCI 기술이 건물 전체 시스템과 연결되면 창문, 조명, 공기청정기가 사용자의 뇌파를 읽어 자동으로 최적의 환경을 조성하겠죠. 에이아이는 사용자의 습관을 학습해 아침에 일어나기 전부터 커피를 준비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 뇌 클라우드 인터페이스가 실현되면 집 전체가 하나의 생체 신경망처럼 작동하는 시대가 올지도 모릅니다. 이 모든 것이 인간 중심의 기술 철학 아래 이루어질 때 진정한 스마트 홈의 시대가 도래할 것입니다.